어? 너 한열이 아니니? 여긴 웬일이야?
그냥 지나다가 들렸어요.
아, 그래? 라면 같이 먹을래? 들어와. 자, 먹어.
저기 아저씨, 이유 없이 여기가 콕콕 쑤시는 거 아세요?
어떻게 쑤시는데?
그냥 밥맛도 없고 힘도 빠지고 또 누굴 보면 괜히 여기가 두근거리면서 아파요.
미운 행동을 하거나 새침하게 굴어도 밉지 않고
맞아요. 뭐래도 예뻐요.
지켜주고 싶고 웃게 해주고 싶고.
아니, 근데 어떻게 그렇게 잘하세요?
너 누구 좋아하는구나?
네? 아, 아니에요. 좋아하는 사람 없어요.
누굴 좋아한다는 건 부끄럽거나 창피한 일이 아니야. 나처럼 말도 못하고 속만 끓이고 있는 게 더 바보 같은 짓이지. 지금은 어려워도 나중에는 정말 소중한 추억이 될 거야. 우리 힘내서 라면 먹을까?
네.
아유, 맛있겠다. 자, 자, 많이 먹어.
고맙습니다. 근데 아저씨, 잘은 모르겠지만 아저씨 정말 멋진 사람 같아요.
그래?
그리고 장쌤이 아저씨 짱 좋아할 것 같아요.
정말 그럴까?
<laughs>
<laughs> 음. 김치도 맛있지.
네.